H의 일기장. 2024년 2월 15일 목요일. 영감을 주는 아포리즘. 믿고 첫걸음을 내디뎌라. 계단의 처음과 끝을 다 보려고 하지 마라. 그냥 발을 내디뎌라. 마틴 루터킹 주니어. 나는 정말 감사해. 왜냐하면 9시 전에 일어났다. 오늘은 여유롭게 운동하고 출근할 수 있겠다. 며칠 만에 구독자 수가 다시 늘었다. 오랜만에 비가 내린다. 왠지 차분하고 편안한 기분이 든다. 멋진 하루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겠어. Lat pulldown, vertical row, cable curl하기, 트러스트 읽기, 매니저님께 힙 플라스크 선물하기, 나를 위한 긍정의 말. 끝은 알 수 없다. 그저 나를 믿고 나아가면 된다. 오늘은 이런 멋진 일들이 있었지. 등 운동을 잘 수행했다. 매니저님, 청기형님, 유빈씨와 퇴사 전 마지막으로 술을 마셨다. 고마운 분들이었다. 매니저님께 힙플라스크를 드렸더니 무척 좋아하셨다. 이랬으면 더 좋은 하루가 됐을 텐데. 일기 영상을 촬영하고 잤더라면.